자, 살짝 흔들어 주세요. 소화가 되게끔. 자, 오른쪽 골반부터 튕길게요. 아, 오른쪽 두. 어, 자, 왼쪽 갈게요. 왼쪽, 왼쪽. 다시 한번 오른쪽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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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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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어, 쭉쭉 내려간다. 쭉쭉 내려가. 어, 쭉쭉. 어, 소화가 너무 잘 돼. 배가 고파졌어.
자, 흔들어. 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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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어. 자, 엉덩이, 엉덩이.
어우.
흔들어, 흔들어.
어우, 어우, 아, 소화가 너무 잘 돼요.
자, 쭉, 쭉. 아,
아, 네. 시작까지.
뭐야? 뭐야?
어, 뭐야 이거 효과 뭐야 이거?
너무 소화돼.
어, 쭉쭉 내려가. 어, 미쳤어.
이 양은 뭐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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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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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우 씨 너무 좋아. 더 격하게, 더 격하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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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좋아.
소화돼? 아.
좀 더, 좀 더.
아.